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스터 3D입니다. 여기 지금 보여지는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 AI 관련해서 사람들이 좀 너무 여러가지 AI가 나오면서 실직, 그러니까 AI 기술이 너무 발전되면서 우리가 실직 될 수 있다라는 <laughs> 그런 내용의 컨텐츠를 보고 저도 좀 충격을 받고, 아, 이게 진짜 우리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굉장히 저도 궁금해서 이 사이트에 가서 실제로 가서 어떤지 한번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동영상을 준비했어요. 진짜로 저는 이제 3D로 모델링해서 여러 가지 만들어서 판매하고 서비스하고 하여튼 3D 관련된 일을 많이 하고 있는 미스터 3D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 지금 보시면은 여기 뭐냐면은 여기에다가 이제 이미지를 2D 이미지를 놓으면은 바로 3D, 2D로 2D 이미지를 놓으면 3D로 이렇게 바꿔준다는 그런 컨셉인데 실제가 어떤지 여기 동영상 한번 보시겠어요?
We present SF3D Stable Fast 3D Mesh Reconstruction with UV Unwrapping and Illumination Disentanglement.
여기 보시면은 이 그냥 2D 이미지를 3D 이미지로 바꿔준다는 그런 컨셉이에요. 그래서 이미지를 그냥 갖다 그냥 넣기만 하면은 바로 그냥 3D로 만들어준대요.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까지 가능한 건지, 저는 이걸로 밥을 먹고 살고 있잖아요. 이게 실제로 가능한 건지 너무 궁금해서 여기 들어와 봤고, 이렇게 보기에는 굉장히 그럴듯해 보여요. 그럴듯해 보이고, 그래서 최근에 제가 여기 보시면은 훈장이 있어요. 훈장. 우리나라 훈장이 있는데 이 훈장을 한번 여기에다가 넣어서 이 실제로 데이터를 한번 파악해보고 어떤 느낌인지 한번 여러분들께 좀 소개를 좀 드릴게요. 그래서 일단 여기에 이제 가려면은 제가 또 주소를 이건데요. 여기에다가 이미지를 끌어다 놓거나 아니면 클릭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화면 이미지를 클릭해서 여기다 이렇게 넣었습니다. 넣었고, 리무브, 뒤에 배경을 없애는 기능을 한번 눌러볼게요. 눌렀어요. 뒤에 배경을 없앴고요. 그 다음에 실행, 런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떤 데이터가 나올지, 실제 3D 데이터가 이제 이게 나왔는데 이거거든요. 여기 이렇게 보기에는 여기 시커멓게 나왔는데 그림자가 보기에 이게 이걸로 저희 클라이언트나 저희 상사한테 이거 줬었을 때 이게 어떻게 될지 제가 이거 눌러서 다운로드 했습니다. 다운로드 했고, 이건데 이 파일, 이 파일이 아니군요. 이 파일이 아니고 요거 같은데, 요거 그리고 이 파일 포맷 자체가 여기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파일이기 때문에 제가 mesh로도 확인을 할 수가 없네요. 그래서 저의 3D 소프트웨어로 불러들여 온다 하더라도 여기에서 이거를 볼 수가 없어요. 그냥 여기 이렇게 보시기에, 여기 지금 보기에도 그냥, 이거는 상업적으로 이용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이거 해서 클라이언트나 아니면은 고객들한테 줬다가는 바로 그냥 작살나요. 이거는 그러니까 <laughs> 이거를 마치 지금 바로 당장 될 것 같이 이렇게 사람들을 현혹시키는데, 앞으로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올 겁니다. 나올 거고, 이게 좀 복잡한 구조여서 안 되는 부분도 없지 않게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어느 정도 이거 말고 다른 사이트도 제가 가서 봤지만 이런 식으로 뭔가 좀 허점이 있어요. 여기 보면은 요거 나온 거, 요 클릭해 볼게요. 요거를 여기 샘플인 것 같아요. 요걸 런을 해서 한번 3D, 이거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나왔네요. 형태가 좀 잘 나오는 형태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이것도 3D 파일로 한번 다운로드가 제가 알기로는 요 GLB 파일 포맷인데, GLB 파일 포맷은 전 이런 거 처음 봐요. GLB. 그래서 Meshmixer라는 소프트웨어 있는데 여기서 Meshmixer에서 한번 불러봐 드려 볼게요. 여기서 안 불러들여지면 아마 안 될 거예요. 여기서 안 돼요. 아예 안 돼요. 안 불러, 아예 그냥 인식이 안 되네요. 안 되고, 그래서 3D로도 좀 활용이 좀 애매한 <laughs> 부분이 있고, 그냥 이거 보기에도 이건 3D로 사용하기에는 3D 프린터로 출력해서도 좀 약간 좀 문제가 있고요. 그런 것 같습니다. 현재 미래에는 좀 더 나아질 수도 있겠지만 현재로서는 이런 거 해서 클라이언트한테 보여주면은 작살납니다. 이런 거에 현혹되지 마시고, 괜찮은 것들도 가끔가다 있는 게 있어요. 그리고 어떤 또 오브젝트는 또 되는 것도 있고 아직 완벽하지 않다는 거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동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앞으로 좀 더 좋은 동영상 준비하도록, 재미있는 동영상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스터 3D였습니다.